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양영태티비의 양영태입니다. 에, 붉은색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 저 홍준표, 홍준표, 김태호 의원 등이 무소속 출마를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죠. 어, 어저께 김태호 의원은 무소속 출마 선언을 했고요. 홍준표도 무소속으로 어, 나오겠다. 아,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 홍준표와 무소속 아, 김태호는 그 두 분의 전직 경남지사를 하고 또 홍준표는 당대표까지 하고 대선 주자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좀 이렇게 승복을 할 수 있게끔 어떤 길을 열어줬어야 되는데 이렇게 막무가내로 이렇게 한 것은 김형오 공관위원장이 좀 너무 지나친 그 어, 지나친 자기의 어떤 의지가 있었지 않냐 이런 표현을 갖다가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김형오, 김구 어, 기념사업회 이사장도 하고, 김구가 누굽니까? 아, 김구 기념사업회는 좌파들로 가득 차 있는 바로 그 사업회 자체가 이 좌파 성향의 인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거기에 사업회도 했고 또 촛불로 촛불 토론도 하고 십팔 년도에 이천십팔 년도에 하여튼 좀 조금 아주 별난 사람입니다. 별난 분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국회의장까지 반쪽짜리 국회의장 이, 이분지 일 국회의장을 하고 했는데 이분이 상당히 좀 이렇게 튀는 그런 부분이 있었던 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는데, 어떻게 공관위원장이 돼가지고 처음부터 또 거기다가 공관위원을 누굴 임명했느냐. 김세연 의원이라고 아마 기억할 겁니다. 십일월 달인가 작년에 시월 달인가 갑자기 자기가 있던 공당 여의도 연구소장까지 하는 분이 그냥 들었다 나가지고 그냥 냅다 그냥 당을 갖다가 침몰해야 될 당이다 하고 그냥 난리를 친 사람 하나 있지 않습니까? 부산의 준재벌, 재벌 아들로 어, 아들에서 그 이름이 있는 분인데 김세연 의원이라고 부산에 뭐 동일 뭔가 뭐 뭘 하고 있는 분인데, 그렇게 그분도 또 자기 당을 갖다 완전히 그냥 침몰해야 될 당이라고 막 그냥 욕을 비난을 아침에 해가지고 거의 톱으로 전부 일간지들을 그렇게 해서 자기 당에 해당을 시키고 파당을 시킨 여의도 연구소장이 직책을 가진 사람이 말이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하고 저도 많이 비판을 했습니다. 그런데 딱 공관위원으로 해놨어요.
어, 이 김형오 국회의장은 했지만 선수가 높아서 과연 이번 공, 공정했느냐 이런 부분은 이제 평가의 에, 그건 기준으로 남습니다. 그러나 홍준표, 김태호 좋다 이거죠. 그 무소속 출마를 선언을 했다고 그렇다고 해서 입 닫고 좀 침묵을 하고 있으면 좀 어떻습니까? 바로 일가를 했습니다. 그래도 당신네들은 당선 안 돼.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는 인품의 문제고 이건 너무 잔인한 말 아닙니까? 이 사천, 에, 기, 그런, 그러니까 그 김태호, 어, 김태호 의원은 그랬을 거 아닙니까? 이거는 공천이 아니고 사천이다 이런 얘기를 딱 하니까 그런 논란이 이제 제기하니까 그 얘기를 듣고 발끈한 거죠. 어저께 이제 선언을 했거든요. 무소속으로 나오겠다고. 잠깐 나갔다가 돌아오겠습니다. 되든 안 되든은 뭐 그거는 차선에 붙이고 공천관리위원장이란 분이 또 자기가 낙천을 시켜놓고 그래도 안, 당선 안 돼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그 잔인성은 당인으로서 국회의장 했던 사람으로서 오선의원으로서 상당히 품격이 안 맞는 그런 소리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무리 그래도 그 사천 논란에 그, 그, 그 사, 지금 격앙이 다 돼 있을 테고 그러니까 에, 자기 고향에서 나오겠다고 한 그 분에게 안 되더라도 안 되는 거는 그 김태호 의원이나 어, 홍준표 의원의 그들의 몫이니까 그 하더라도 공천관리위원장 다, 다시 말하면 자기가 목을 쳐놓고 그 공개적으로 말이죠. 같은 당 사람에게 예? 택도 없는 이야기다. 이게 뭡니까? 그래도 당선 안 돼. 그러면서 공천 못 준 대부분이 나랑 가까워서 피해를 본 거야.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건, 그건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의 비선가 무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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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뭐 있었던 사람, 뭐 한 사람 뭐 어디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 해도 안 해도 할 필요 없는 얘기예요. 에, 이게 말이죠. 통합당에서는 윤상현 의원하고 김태호 전 경남지사 무소속 출마를 공식화했습니다. 홍준표 대표도 전 자유한국당 대표죠. 무소속 출마를 선언할 지금 그걸 갖다 많이 고려하고 있습니다. 무소속으로 출마 안 하면 그분은 저 은퇴하든지 어, 무소속으로 나오든지 둘 중 하나입니다.
근데 그분의 성격으로 보나 모든 것으로 봐서는 어, 뭐 무소속으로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높은 게 아니고 나옵니다. 이들을 중심으로 해서 김 위원장이, 김태호 위원장이, 아, 저, 이 공관위원장이 측근 인사나 친분 있는 정치인 등을 위주로 공천하고 있다면서 사천 논란을 이렇게 제기를 하니까 저기 김태호가, 김태호 의원이 당내에서는 사천 사례로 일부 공천을 받은 후보자들의 실명도 거론되고 있긴 있습니다. 지금 이런 주장에 대해서 김 위원장은 이날 언론 통화에서 단지 우리 후보를 떨어뜨리는 데 기여할 뿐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clears throat> 그러면 누가 제일 웃겠느냐? 그가 우리가 대의를 위해 양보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clears throat> 국민의, 죄송합니다. 국민에게 외면받는 것 아니냐 하면서 이어서 희생과 헌신을 보이는 게 정치인의 큰 모습이다. 자유민주주의의 승리를 위한 결단이다. 희생과 헌신이 없었기에 비난받았던 자유한국당으로 돌아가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 이 말은 일견 다 맞습니다. 사실 그 김 위원장의 말은 맞습니다. 이렇다고 어, 낙천됐다고 무소속으로 나오는, 그러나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홍준표 대표를 예를 들면 내려가서 고향에 좀 여기서 가야 된다니까 너 다른 데로 옮기라니까 그러면 양산으로 옮기겠다 해서 양산에서 따리를 트니까, 응? 완강하게 그럼 양산은 안 된다고 그때 공개적으로 그 양산 가면 절대 안 된다 하고 안 되는데 가면은 나중에 유가 먹기를 바란다 이런 식으로 메시지를 공개적으로 전달을 했었든지 아무 말 하고 있지 않다가 그리고 또 뭐 그래 그러려니 해주려니 하고 또 기, 기대했다가 양산, 양산이 어딥니까? 문재인 에, 대통령 어, 사저, 사저가 있는데 아닙니까? 그렇게 해보려고 하니까 그냥 그대로 싹둑 잘라버렸지 않습니까? 물론 김 위원장의 그 공관위원장은 이래도 욕먹고 저래도 욕먹는 자리이긴 합니다만은 하는 방법과 선택의 방법과 그 다음에 이끌어가는 소위 절차의 방법과 또 설득의 방법이 상당히 잔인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안 했어도 충분히 잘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럼 처음부터 애초부터 어디를 험지 출마해라 하지 말고 나가달라 하고 요청을 했어야죠. 험지 출마해서 불명예로 떨어지게 만들어서 내보내지 말고 아예 당신은 공천에서 좀 나가줬으면 좋겠다 하고 처음에 그것을 내고를 했어야죠. 좀 우리가 정리가 필요하다.
그거는 김 공관위원장이 상당히 잘못한 겁니다. 그거는. 왜? 험지에서 서울에서 전혀 연고가 없거나 또 뭐 이런데 서울에 와서 험지로 나가라. 그렇게 할 때는 설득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예 나가달라. 아예 나가달라고. 만약에 안 나가면은 나중에 정말 우사한다. 우세당한다. 우사당한다. 에, 망신당한다. 우리는 확고하다. 공관위는 확고하다. 이렇게 얘기해서 차라리 처음부터 초동 단계에서 포기를 시켰어야죠. 그러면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이 저 김형오는 내가 사천했다고 지목된 후보 중 반 이상은 공천관리위원회에서 알게 된 사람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오히려 공천을 못 주게 된 사람 대부분은 가깝고 신뢰했던 사람들이다. 내가 잘 알기 때문에 피해를 본 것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그러는데 그걸 누가 믿습니까? 그거 믿는 사람 하나도 없어요. 말을 그렇게 한다고 생각하지. 이런 말은 할 필요가 없는 말이에요. 처음부터 단추를 잘 못 낀 거예요. 공관위원도 선정이 잘못된 거예요. 다른 분은 모르겠지만 김세연 의원 같은 분은 절대 공관위원회 해서는 안 됩니다. 왜? 자유한국당은 침몰해야 할 정당이다. 그렇게까지 하면서 또 여의도 연구소장 나가라 그러니까 나가지도 않고 했던 그 처음에 뻗했던 사람 아닙니까? 그런 사람을 공관위원으로 시켜놓으니까 벌써부터 이 시각이 사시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아무리 선의로 공정하고 냉철하게 잘 했다 하더라도 에, 이 김형오 공관위원장은 잔인하다는 소리를 절대 피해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역별로 이제 공천에 배제된 중진급 인사 또는 일부 현역의원 중심으로 무소속 출마 지금 움직임이 이렇게 집단적으로 일고 있다는 것은 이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김태호 전 경남지사는 경남 산청 함양 거창 합천에 무소속 출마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홍준표 전 대표도 무소속 출마를 선언합니다. 이제 곧 막 오늘 내일 선언하고 내가 어디 나가겠다. 뭐 어디 뭐 양산에 가건 뭐 저기 어디 창녕에 가건 뭐 가겠다. 이래 나올 겁니다. 에, 무슨 칼자루를 쥔 무슨 어? 거대한 뭐처럼 굴면 안 됩니다. 이 공, 공천관리위원장은 겸손해야 됩니다. 겸허해야 되고 모습 자체도 없는 듯 해야 되는 겁니다. 옛날에 한번 우리 기억나시죠? 이한구 어, 옛날에 그 어, 공천관리위원장 그 양반 때문에 얼마나 그 당이 데미지를 많이 받았습니까? 공천관리위원장 때문에 얼마나 데미지를 받았습니까, 당이.
그게 홍 전 대표가 뭐, 어, 저는 근본적으로 공천 일단 끝났으면 예, 물러서는 게 제일 좋긴 좋은데, 그러나 상황 논리상 보니까 조금 어, 홍준표 대표라든가 김태호라든가 저는 개인적인 친분이 정말 맹석한데 하나도 없는 사람입니다. 함에도 불구하고 어, 상당히 연민이 가는 것은 이거 좀 공관위원장이 너무 심하지 않았나. 이거 방법이 여러 가지 방법이 있었을 텐데 아예 처음부터 그만큼 그래도 이 김태호 지사도 총리까지 거론돼 가지고 총리 청문회 나왔다가 떨어진 사람 아닙니까? 그만큼 다 그 기여를 많이 한 사람들인데 아예 그냥 처음부터 딱 해서 안 됩니다. 요번엔 절차상 방법상 이런 경우는 이건 뺍니다. 당을 위해서 희생해 주십시오 하고 했으면은 처음부터 자기 몸 안 다치려고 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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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마지막에 가서 떵 쳐놓으면 또 그럴 사이도 아니지 않습니까? 같이들 함께 많이 지난 인연들이 있는 분들이 더더욱이 공관위원장으로 왔으면은 사전에 당신은 험지 출마 뭐 서울에 알아 어디 알아 하지 말고 나가달라. 좀 요번에 희생을 해달라. 헌신해달라. 차라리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예 공개적으로 딱 그걸 싹둑을 하든지 했어야죠. 그렇지 않으면서 내려가서 또 얘기하고 줄 듯 할 듯 뭘 듯 하고 그런 느낌을 갖다가 이렇게 주면서 그대로 잘라버리면은 그런 당사자가 다른 분도 아니고 인연이 켜켜이 쌓여있고 이 당을 위해서 켜켜이 노력을 해왔던 그런 분들이기에 이분들에 대해서 좀 귀에 귀띔을 해가지고 또 나가달라 이렇게 했어야지. 뭐 어디 대도 안 하는데 무슨 뭐 서울에 뭐 어디 도봉구에 좀 나가달라, 예를 들면 또 어디 나가달라 이렇게 하면은 되겠느냐. 그런데다가 이제 그만큼 좋다 이게 거기까지 거기까지 좋은데 그냥 십자 포화를 해가지고 그래도 당선 안 돼 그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까? 좀 잔인하다고 생각 안 하십니까? 글쎄요. 그건 뭐 잔인하다고 생각 안 하면 할 수 없죠. 그 밖에 또 인천 미추홀에서 공천 탈락된 윤상현 의원, 또 그분도 무소속 출마에 들어가서 벌써 탈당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공천, 공천 탈락한 일부 대구 경북 지역의 무소속 출마 검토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무소속 벨트가 되면 말이죠. 물론 나중에 당선이 되면은 에, 다 자유, 에, 이 미래통합당으로 다 들어올 분들이긴 하지만, 그러나 상당히 에, 문제가 많습니다. 거기를 삐집고 들어오는 바로 그것이 민주당 야당, 여당, 집권 여당 아니냐 이거예요. 이런 것을 생각해서라도 지금 여러 가지 문제를 많이 대비를 하는 것이 좋을 듯 싶은 생각도 나고요. 하여튼 김형오 공관위원장은 좀 잔인했습니다. 그리고 절차상의 어떤 좀 더 설득력, 좀 더 깊은 국회의장까지 하신 분이 너무나 칼을 갖다가 청룡도를 휘두른 것 같은, 또 청룡도 휘두를 대상에는 또 전, 아, 바로 직전에 대선 주자도 하고 어려운 시간을 지나온 또 그런 당의 기여도도 있고 하니까 명예롭게 퇴진을 시키는 방안을 연구를 했어야 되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구독 버튼과 엄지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